안녕하십니까. 저는 군사학과 이십사 학번 십일 기 박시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군사학과 이십사 학번 십일 기 이정빈입니다.
동명대 군사학과는 육, 해, 공군 및 해병대 장교 임관을 목표로 국가 안보를 위해 기여하며 군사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는 학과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군사학과에서는 군사 및 국방 분야에 대한 전문 지식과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재학 중에 군 장학생으로 선발 시에는 사 년 등록금 전액을 수여받을 수 있는 장학금 혜택도 있습니다.
먼저 군사학과에서는 군사와 국방 분야에 대한 폭넓은 전문 지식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일, 이 학년 때는 군 의사소통, 군사학개론 등 장교 선발 시험에 합격하기 위한 과목과 군사 분야 기초 과목을 배우고 삼, 사 학년 때는 리더십, 군사전략 등 장교로서 소양 구비를 위한 관련 과목을 배웁니다. 또한 리더로서 꼭 갖추어야 할 팀워크 능력, 의사소통과 문제 해결 능력들을 학과 생활을 통해 자연스럽게 몸에 익힐 수 있습니다.
동명대 군사학과만의 프로그램에는 정식으로 입과를 허가받는 입과식 행사와 견문 확대를 위한 특성화 현장 활동, 한라에서 백두까지 다양한 활동을 통해 소속감과 정체성을 함양할 수 있는 예도단 활동, 임관한 선배님들께서 겪으신 경험과 노하우를 전수받을 수 있는 시간인 홈커밍데이 행사 등 특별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동명대 군사학과는 부산, 울산 지역의 유일한 사 년제 군사학과로 역대 졸업생 선배들은 백 퍼센트 장교로 임관을 하였고, 현재 재학 중인 모든 선배들 역시 졸업 후 장교가 될 수 있는 예비 장교 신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저보다 앞서 합격하고 임관한 선배님들의 조언을 통해서 입학 당시에는 장교에 대한 막연한 동경뿐이었지만 나는 어느 군에 어떤 병과를 선택하는 것이 좋을지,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준비를 하면 좋을지 실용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이곳 동명대 군사학과만의 전통이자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동명대 군사학과로 오시면 저희가 많이 도와드릴 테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장교를 목표로 함께 도전해봅시다.